안녕하세요. 나레이션 A입니다. 일부 가수 김연자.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이십오일 전라남도 광주의 어느 마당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할머니는 한 집에서 두 명이 태어나면 안 된다며 막내 며느리에게 밖에서 낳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한겨울찬 마당에서 딸을 출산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김연자. 오늘날 대한민국 트로트에 살아있는 전설이 된 그녀의 시작은 이렇게 험난했습니다. 아버지는 광주에서 작은 이발소를 운영했습니다. 김연자가 다섯 살 무렵부터 아버지는 손님이 올 때마다 딸을 불렀습니다. 연자야, 노래 불러라. 어린 소녀는 아버지 말씀에 따라 손님들 앞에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발소는 그녀의 첫 번째 무대였습니다. 영업이 끝나면 아버지는 전축을 틀었습니다. 이미자의 노래를 일시간 동안 틀어놓고 그대로 따라 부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혼자 남겨진 어린 소녀는 전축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따라 부르며 가수의 꿈을 키웠습니다. 국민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큰엄마가 광주공원에서 열리는 노래자랑에 나가라며 참가금을 줬습니다. 당시 김연자의 용돈이 십 원이었는데 큰엄마가 건넨 돈은 이백 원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트로트를 부르면 떨어지고 동요를 부르면 붙을 거라 생각해 동요를 불렀습니다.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소주 한 병을 받아 돌아온 그녀는 큰엄마에게 크게 혼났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 그녀는 공연을 따라다니다 수업 일수를 채우지 못해 정학을 당했습니다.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차라리 학교를 그만두고 서울 가서 가수가 되라. 열다섯 살 소녀는 아버지가 사준 열차표 한 장을 들고 홀로 서울로 떠났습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노래 하나만 믿고 상경한 그녀를 기다린 것은 혹독한 현실이었습니다. 서울 미아리의 작은아버지 집. 좁은 방에서 작은아버지 내외와 사촌동생 네 명까지 함께 살았습니다. 광주에서는 노래 잘한다고 소문났지만 서울에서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작은아버지와 함께 오디션을 보러 다녔지만 모두 탈락했습니다. 나훈아 콘서트에도 오디션을 보러 갔다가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오디션에 계속 낙방하며 지쳐가던 그녀에게 어머니가 올라왔습니다. 두 사람은 관악산의 어느 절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스님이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스물한 살에 꽃가마를 탈 것이다. 그 말이 위로가 됐는지 김연자는 다시 도전할 힘을 얻었습니다. 마침내 기회가 왔습니다. 동향 선배 가수 이영숙의 소개로 청계천에 있던 오아시스 레코드 사장을 만났습니다. 오디션에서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를 불렀습니다. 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집안 형편을 안 사장은 데뷔 대신 다른 일을 시켰습니다. 회사 삼 층 공장에서 월급 이만 원을 받으며 카세트 테이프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일 시간만 이 층 연습실에서 연습할 수 있었습니다. 밤에는 나이를 열여덟 살로 속이고 밤무대에 섰습니다. 비어홀과 카바레를 돌며 한 달에 육십칠만 원을 받았습니다. 열다섯 살 소녀는 그렇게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삼 일 다섯 번의 도전 끝에 티비씨 가요 신인 스타쇼에서 우승했습니다. 패티김의 살짝이 옵서예를 불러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같은 해 김학송이 작곡한 말해줘요로 정식 데뷔했습니다. 그녀의 나이 열다섯 살이었습니다. 하지만 데뷔 후에도 인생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히트곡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무슨 노래를 불러도 이미자 창법이라며 개성이 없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삼 년 가까이 한국에서 활동했지만 생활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밤무대를 뛰는 무명 가수에 불과했습니다. 김연자는 돌파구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일본행을 결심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일본 토리오 레코드사 오디션에 합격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미자의 여자의 일생을 일본어로 개사한 곡으로 일본 무대에 데뷔했습니다. 한복을 입고 첫 일본 무대에 섰습니다. 회사가 월급 이십오만 엔을 줬는데 이십만 엔은 한국의 어머니에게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그 돈을 모아 빚을 갚고 연립주택을 사셨습니다. 비자 때문에 여섯 개월마다 한국에 돌아와야 했는데 올 때마다 집이 이사해 있었습니다. 사글세에서 월세로 전세로 어머니가 형편을 조금씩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에서의 삼 년은 성과가 없었습니다. 스케줄이 거의 없었고 히트곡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할 일이 없어 먹기만 했더니 턱이 세 개가 될 정도로 살이 쪘습니다. 김연자는 훗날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카리스마가 없었다. 일본 풍습을 전혀 몰랐다. 천구백팔십 년 한국에 돌아와 재계약 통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미 신곡 녹음을 끝내고 앨범 재킷 사진까지 찍은 상태였습니다. 당연히 다시 일본에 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것은 해고 통지였습니다. 삼 년 동안 히트도 못하고 월급만 나가는 가수. 회사 사람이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청천벽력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걸고 도전했던 일본에서 쫓겨나다시피 한 것입니다. 게다가 그해 광주에서는 민주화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가 울고 불고 했던 기억 때문에 천구백팔십 년을 잊을 수 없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다시 밤무대를 전전해야 했습니다. 슬픔의 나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작곡가 김영광이 제안을 해왔습니다. 메들리 음반을 만들어보지 않겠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노래의 꽃다발이라는 트로트 메들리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결과는 대박이었습니다. 카세트 테이프가 삼백육십만 장 이상 팔렸습니다. 특히 택시기사들이 이 음반을 모두 갖고 있었습니다. 하루에 열한 군데 무대에 오를 정도로 바빴습니다. 매달 수입이 일억 원에 달했습니다. 김연자는 이 앨범 덕분에 집을 두 채 샀다고 말했습니다. 그즈음 그녀의 인생에 또 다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일본에서 방송 출연 중에 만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일교포 이 세이자 유명 재즈 오케스트라 클리어 톤즈의 지휘자 김호식. 첫눈에 서로 끌렸습니다. 낯선 이국 땅에서 모든 것이 쑥스럽고 기도 못 펴고 있던 그녀에게 그가 다가와 큰 소리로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김연자는 열여덟 살 연상인 김호식과 결혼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스물세 살이었고 남편은 마흔한 살이었습니다. 남편은 이미 한 번 결혼한 경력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반대가 심했지만 그녀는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장거리 연애도 힘들었고 일본 비자 문제도 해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혼 후 남편은 그녀의 매니저이자 소속사 사장이 됐습니다. 그녀의 모든 스케줄과 수입을 관리했습니다. 남편은 아버지처럼 인자하고 다정하게 저를 이끌어줬다. 남편이 없었으면 일본의 김연자도 없었다. 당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정통 트로트 수은등이 히트하면서 드디어 인기가수 반열에 올랐습니다. 어두운 밤 허전한 거리에 외로이 서 있는 수은등처럼 그녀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데뷔 십 년 만에 찾아온 첫 번째 전성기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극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울 아시안게임과 서울올림픽 주제가 공모에 나갔습니다. 엠비씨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에서 세 팀이 생방송으로 경합을 벌였습니다. 결과는 시청자 엽서 투표로 결정됐습니다. 박건호 작사 길옥윤 작곡의 아침의 나라에서 김연자가 부른 이 노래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팔십육 서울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서울 올림픽 공식 주제가로 뽑힌 것입니다. 그녀는 펑펑 울었습니다. 저는 트로트 가수이기 때문에 핸디캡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저희가 뽑혔다는 결과가 나왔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김연자는 이 노래가 올림픽 주제가니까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시 일본 재진출을 결심했습니다. 아침의 나라에서를 일본어로 개사해 일본 레코드사에서 취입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도쿄에서 올림픽 공식 가요 발표회까지 열었습니다. 올림픽 창가를 부른 가수가 일본에 왔다고 홍보하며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 올림픽 개막을 석 달 앞두고 조직위원회가 갑자기 주제가를 교체했습니다. 새 주제가는 이탈리아 작곡가 조르지오 모로더가 만든 손에 손잡고, 가수도 유럽에서 활동하던 코리아나로 바뀌었습니다. 김연자는 크게 상심했습니다. 일본의 방송계와 음악계 사람들이 이렇게 일관성 없는 올림픽 행정이 어딨냐고 할 때는 창피하다 못해 분노가 치밀었다.
그저 허무하다는 생각뿐이었다. 국내 연예계와 가요계 관계자들의 반발도 심했습니다. 이전까지 올림픽에서는 자국 노래가 공식 주제가로 쓰였는데 갑자기 외국인 작곡가의 곡으로 바꾼 것입니다. 하지만 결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주제가에서 밀려난 것은 불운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침의 나라에서는 오히려 일본에서 히트했습니다. 팔십팔 서울 올림픽 폐막식에서 김연자는 잠실 주경기장에 섰습니다. 십만 관중 앞에서 아침의 나라에서를 불렀습니다. 모이자 모이자 아침의 나라에서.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 그날의 하늘을 김연자는 지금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주제가 자리를 빼앗겼지만 폐막식 무대에 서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본 가요계 최대 축제인 엔에이치케이 홍백가합전에 처음으로 초청됐습니다. 당연히 한복을 입었습니다. 외국인 가수가 홍백가합전에 출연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엔카의 여왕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미야항로와 도사호의 눈 노래와 뜨거운 강. 여러 엔카 곡들이 연달아 히트했습니다. 오리콘 엔카 차트에서 일 위를 여러 차례 차지했습니다. 일본에서도 대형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복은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가 됐습니다. 일본 무대에서 삼십팔 년간 항상 한복을 입었습니다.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주는 심리적 갑옷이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일본 극우들의 협박도 있었지만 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화려하고 큰 자수가 박힌 한복을 입었습니다. 이천일 년 사월 김연자는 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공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한국 가수로는 처음으로 평양 단독 공연을 했습니다. 칠갑산 정선아리랑 그리고 북한 노래 휘파람과 임진강을 불렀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도 북한 관객들과 함께 불렀습니다. 김정일을 만나러 가는 자리에 한복을 차려입고 갔습니다. 북한에 대한 배려로 북한 옷감으로 만든 한복이었습니다. 김정일이 말했습니다. 한복은 남조선 것이 더 예쁘지 않습니까? 원단이 두껍고 무거워서 불편했는데 솔직하게 그렇게 말하더라고 그녀는 회상했습니다.
이듬해에도 다시 평양 단독 공연을 했습니다. 김정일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김연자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일본에서는 북한 가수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방송에 왜 북한 가수가 나오느냐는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일본에서의 성공은 눈부셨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회당 출연료가 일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십 년간 활동하면서 벌어들인 수익은 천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본인은 백억 엔 정도라고 말했는데 현재 환율로 천사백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돈은 남편이 관리했습니다. 김연자는 통장 하나 없이 용돈만 받아 썼습니다. 본인의 출연료가 얼마인지 직원들 월급이 얼마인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가수는 노래만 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알려고 생각지도 않았고 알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노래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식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아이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가수의 일이 아이라며 음악만 하길 바랐습니다. 아이를 가질 여유가 생기나 싶으면 가수로서 큰 일이 와서 번번이 임신 기회를 놓쳤습니다. 노래를 하다 보니 자식 가질 기회를 놓쳤다. 하지만 후회는 없다. 제게는 평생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 바로 노래다. 마흔네 살이 되자 체념하게 됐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결혼 생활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부부 사이의 대화가 없어졌습니다. 자식이 없다 보니 할 수 있는 대화가 음악뿐이었습니다. 우리 부부 생활의 중심은 노래로 시작해 노래로 끝났다. 항상 외로웠습니다. 남편에게 이혼하자는 말을 몇천 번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남편밖에 없고 오로지 혼자였기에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입버릇처럼 그 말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남편은 이혼을 안 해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라. 보내주겠다. 이 부. 반대로 더 슬프고 버림받는 기분이었다. 쫓겨나는 기분이고 더욱 섭섭하게 느껴졌다. 그제야 남편이 내게 큰 버팀목이었음을 절실히 알 수 있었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그녀는 남편에게 이혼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세 달 뒤인 오월에 정식으로 이혼했습니다. 삼십 년간의 결혼 생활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혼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위자료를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재판정에서 돈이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천사백억 원으로 추정되는 막대한 수입이 어디로 증발했는지 그녀조차 알 수 없었다는 충격적인 사실만 남았습니다.